네, 안녕하세요. 조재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산조 기본 이 번에 이어서 삼 번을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에는 산조 기본에 대해서 자, 본청 역할, 꺾는 청의 역할, 그리고 떠는 청의 역할, 그 구분을 갖다가 정확하게 공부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듬을 또 변형을 하고요. 그리고 또 대금의 시김새, 가장 대표적인 시김새라면은 다루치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판소리에서 나리로로, 자, 이런 시김새가 있는데 대금에서는 다루친다 하거든요. 그 다루치는 것을 상세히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를 보시겠습니다. 처음에 태의 키역이 있죠. 그것은 남태인데, 이 남태는 우리 진양조, 산조 중에서 진양조나 중머리, 중중머리, 초악 부분에 항상 나오는 가락이거든요. 보세요. 네, 이렇게 강하게, 네, 진양조 앞에 부분에서 강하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남태, 남, 태, 태는 떠는 청이니까 강렬하게 깊이 있게 떨어져야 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 산조 계면조죠. 슬픈 계면조는 남을, 남이라고 나왔었잖아요. 악보상에. 상이 있으나 없으나 높게 해서 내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꺾는 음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도 말했지만 꺾는 이청과 아래청으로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꺾는 이청은, 꺾는 아래청은 반음 낮은 거거든요. 반음 높은 상태를 꺾는 이청, 반음 낮은 상태를 꺾는 아래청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꺾는 이청에서 아래청으로 빨리 내려주면서 떨어지는 게 꺾는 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꺾는 청은 위에서 오므리는 것과 위에서 반음 내려서 빨리 떨어지는 것, 딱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상태에서 꺾는 음을 불어주는 것은 음악이 없습니다. 계면조에서는요. 다시 한번 분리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꺾는 남을 오므리는 형, 꺾는 남을 꺾어주는 형. 네, 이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네, 꺾는 청을 다시 한번 반음 관계를 제가 다시 한번 불어드리겠습니다.
네, 반음을 숙여주는 거죠. 이 남은 대금이 남은 좀 높게 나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대금이 임종 개민절을 부르기에 가장 적합하게 대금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제껴줘도 꺾는 이청이 나오거든요. 그 상태에서 살짝 숙여주면은 반음을 오므려주면 꺾는 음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악보에 있는 남 오므리는 것 불어보겠습니다. 네, 남 하고 오므려주거나 오므려주면서 입김도 살짝 숙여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불어봅니다. 네, 떠는 청. 그 다음에 임은 본청이라고 그랬습니다. 가늘게 꺾는 음. 자, 임, 나, 임, 대, 인조, 임, 나, 꺾는 음, 나, 임, 대. 자, 여기에서 남과 태 사이에 임이 끼어 있잖아요. 그때 임은 일공을 떼지 않고 다 막는 겁니다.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네, 손 운지법을 그렇게 사용하게 되면 산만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음악이 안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임, 남, 임, 대, 남과 태 사이에 임이 끼어 있을 때는, 중간에 있을 때는 일공을 떼지 않는다는 걸 항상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연주하겠습니다. 네. 임에는 농현 표시가 없어도 두 박자부터는 잔잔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높은 임이 나오죠. 두 번째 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태임. 네, 이때는 태 두 구멍을 잡고 높은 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육공을 짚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태, 또는 청.
네. 이 하단 부분은 어, 앞에 줄하고 똑같죠. 네. 자, 세 번째 줄 보시겠습니다. 태는 떠는 청이라고 그랬습니다. 태는 떠는 청은 처음부터 떱니다. 그 다음에 남황남, 남황남. 네, 보이죠? 네, 태는 떠는 청이기 때문에 또 처음부터 떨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 위에서부터 연주하면은요. 네. 그 다음에 높은 남이죠. 높은 남은 이공까지 다 막고 육공을 막는데, 여기에서 항상 꺾는 이 층을 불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일가랑을 열어줍니다. 자, 네. 항상 오므리는 것은 마지막 단계에서 오므리셔야 됩니다. 오므린다 해서 포물선을 이렇게 그리듯이 하면은 절대 안 되고요. 높은 상태로 가다가 마지막에서 오므려줘야지만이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마지막에서 숙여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남상이 또 한 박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는 네, 사분의 일 열어준 상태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꺾는 음이 또 나오죠. 남의 이렇게 이 표시는 꺾는 표시라고 그랬죠. 이 열어준 상태에서 막는다고 그랬습니다. 반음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네. 반을 만들어주면서 막으면서요. 다시 말해서 사분의 일을 열어주고 막으면서 농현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꺾는 음입니다. 높은 음. 네. 네, 그 다음 줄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태임이 나옵니다. 네. 또 남상은 사분의 일가락 열어준다고 그랬죠. 거기에 또 점이 있으니까는 딱 끊는 표시입니다. 스타카토. 네, 다시 한번 합니다. 네, 그 다음에 꺾는 음 표시가 또 있습니다. 그때는 사분의 일 열어준 상태에서 막으면서 농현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네. 자, 그 줄 처음부터 하면요. 네. 여기에서 주의할 것이, 점이 나오면은 딱 끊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여백을 절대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구음을 하면 대임 둘 셋 띠 띠 띠 띠 이렇게 나와 이제 띠 띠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대금으로 연주합니다. 네, 그 다음에 태, 저음태 떠는 청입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떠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태가 C자가 붙어있죠. 이게 다루라는 건데, 네, 여기 태에서 다루는, 자, 남을 잡은 상태에서 삼, 사, 공을 들어주는 겁니다. 뒷, 뒷, 무겁게 들어주는 걸 갖다가 제가 표시한 겁니다. 이렇게. 네, 그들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네, 여기까지는 전 시간에 떠는 청, 꺾는 청, 본청의 역할, 네, 거기에 공부를 좀 하셨으면은 좀 쉽게 하리라고 봅니다. 자, 이 다음 부분부터는 대금이 아까 말씀드린 시김새 부분, 다루치는 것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루치는 것은 연주자마다 조금씩 다르게 또 다 칩니다. 그러나 이게 뭐 정석이다, 저만이 맞다 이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만 가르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판단은 어, 여러분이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남의 C자 붙은 것은, 자, 한음 아래에서 보통은 C자는 다루치는 것은 들어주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안 들어줘도 됩니다. 이럴 때는 뭐냐, 테크닉으로서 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네, 아니면은 이렇게 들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다루가 이렇게 들어주는 것도 있고, 테크닉으로 밀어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곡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들어주는 걸 보통 선생님들도 많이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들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공을 막고 시작됩니다. 네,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줄 보면 태가 시자는 남을 막은 상태에서 이렇게 삼공, 사공을 뒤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끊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바람을 밀어줍니다. 휙, 휙, 이렇게. 네. 태에서 시자는 뭐라고요? 삼공, 사공을 밀어준 것. 뒷, 뒷 하면서 멈춰주는 겁니다. 네. 자, 넘어갑니다. 임의 키역자는 태임이라고 그랬습니다. 태임은 일공, 이공, 자, 육공을 막아줍니다. 자, 무에 시자 붙었으니까는 이 상태에서 쉽게 하려면은 일공까지 다 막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를 내주면서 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바람을 휙 미는 겁니다. 다시 보면 휙, 바람을 휙 미는 겁니다. 그러면서 살짝 밀어줍니다. 네, 대금에서 이 다루가 좀 많이 나옵니다. 예. 네, 이런 가락이 있거든요. 이 무를 갖다가 어, 대금에서 다루치는 것이 많이 나와 출연합니다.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에서 드는 거.
네, 두 번 나오죠? 그러면은 뜨는 창. 네, 그쪽 다시 합니다. 네. 그 다음에 태, 태남. 자, 태, 저음 태하고 나서 숨표가 있잖아요. 이때는 보통 농현을 세 번이나 네 번 하고 숨을 쉬어줘야 됩니다. 네, 보세요. 이러거나 네 번 하거나. 네, 느리게 깊게 하려면은 세 번, 빠르게 하려면은 네 번 정도 하고 숨을 쉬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태고 떨고 나서 남으로 넘어갈 때 제가 농현을 네 번 하고 남으로 넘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보통 중모리 장단에서 태를 갖다 깊이 있게 농현하면은 보통 한 정간에 농현이 네 번이고요. 네, 이제 이게 빠르게 농현을 한다 그러면 한 다섯 번 정도나 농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좀 나는 좀 남도째 같이 깊이 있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보통 네 번 하시면 맞겠습니다. 한 정간에요. 네. 그 다음에 중태황, 이게 다루치는 거 나오는데, 자, 중태황은 마지막에 황으로 끝나죠. 이때는 황을 잡고, 보세요. 그렇죠? 이게 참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중 들었죠? 태에서 밀고 황에서도 밀었다고 오므리는 겁니다. 이게 율동이 보세요. 중태황 하나 둘 셋 띠띠띠. 네, 어떤 분들은 보통은 저희들도 배울 때는 태에서 중을 든다고 배웠거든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율동이 꼭 나와야 합니다. 중, 태, 황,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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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이 율동이 엉키거나 앞에서 뒷만 하고 디디 안 움직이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똑같이 중태황, 중태황 일정하게 예, 패턴으로 나와야 됩니다. 보세요.
네, 이제 이 바루가 기본형이지만은 그래서 중에서 두 번 더 칠 수도 있고요, 세 번도 칠 수 있습니다. 잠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몇 번이 반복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형 중태황, 중태황 일정하게 중태황 일정이 중태황 이게 나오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게 빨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고 지금은요. 다시 한번 합니다. 네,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네. 자, 마지막 줄 보십시오. 대, 대나, 음, 자, 무림중이 나옵니다. 무림중, 그냥 저희들은 막으면서 무림중 들기도 하지만은 여러분들 쉽게 하려면은 다 막은 상태에서 무림중, 무림중. 여기서 무림 이렇게 들지 마시고 일공을 떼지 마시고 그냥 무림 다 막으세요. 이렇게요. 이걸 빨리. 자, 여러분 이렇게 느리게 많이 연습한 다음에 빨리 하셔야 됩니다. 네. 무림중, 무림중, 무림중. 이게 정확하게 일공과 육공을 막은 상태로 뛴 다음에 임은 다 막고 중은 육공만 막은 상태입니다. 네, 일공은 살짝 중음정이 높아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살짝 위에가 감해주고 있습니다.
네. 대금에서 다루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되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패턴 정확하게 디디디 이 움직임이 똑같아야 됩니다. 한 번은 굵게 하고 두 번은 짧게 한다든지 이거 절대 안 됩니다. 빠르면 빠른 대로 일정하고 느리면 느린 대로 해서 중대황, 빠르면 중대황, 이렇게 빠르면 빠른 대로 느리면 느린 대로 동작이 일정해야 합니다. 네, 그런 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네, 이 산조 기본 삼 번을 통해서 여러분이 산조 들어가기 전에 네, 배우셔야 될 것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걸 갖다 제가 몇 가지를 넣어서 네, 곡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는 반주음악하고 제가 대금을 갖다가 연주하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계속해서 반복 연습하면서 여러분들 대금 실력이 많은 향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